살벌해요.
아, 렉 미친.
아, 렉건 렉건 뭐. <laughs> 아니 렉건.
아니 누가 렉 걸리는데 점프 뛰래?
아니 너무한 거 아니 이거?
아이 렉 거네. 야, 삼 등 삼 등 보상 했는데.
아, 씨발.
강해가? 강해가 삼 등 보상 나름 있어.
싫어요? 이거 reroll 하겠습니다. 이거 이거 개수만 reroll 하겠습니다.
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.
세 칸 나오면 동점이에요.
레전드.
레전더리.
레전더리야.
아이
아, 또 일 등이야. 일 등 백인 거 봐. 아주 건방져.
끊으세요. 빨리.
염병.
바퀴를 끊어줘.
헛소리. 미친 소리. 어?
아니
어?
했는데? 어? 네. 어? 잠깐 모르겠다. 이거 끝났다.
아, 이게
아, 삼 대 일. 삼 대 일 우승.
그러니까 한 장밖에 없는 거지.
구십이.
아이씨, 깔라시 나 먹였어.
십 점.
아니,
전원 처치.
십삼 점. 십삼 점.
십삼 점. 십삼 점.
야, 이거 파워키 오사야? 야. 야, 우리 판도 너무 집 테이블에 있는 돈이 너무 많이 커졌어.
아, 그럼 한번 정리하자. 다 나한테 줘봐.
지랄하지 마, 진짜 존나 맞으려고.
한번 싹 정리해서 얼마인지 보자. 나한테 한번 다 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내가
이발.
뭐야? 오이, 오이.
아니 개, 아니 개패들밖에 없어.
야, 다시 가져와. 야, 다, 다시, 다시.
아, 뭐야?
다시.
뭐야 이게? 무슨?
어, 뭐야?
한 바퀴 잡았어.
<laughs> 쳐 죽여버렸는데.
나이스. 와, 근데 개 이뻤다.
나
오케이.
그 호선 알지? 이 막 팔에 데리고 다녀.
다성아.
야, 버텨.
버틸게. 너만 믿고.
어, 이건
아니.
영점.
오네차 죽는다요.
뭐야, 왜 안 죽어? 쉴드를 썼기 때문이다. 애송이.
어, 뭐야, 어, 왜 숨어있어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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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, 씨.